제형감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게 약간 연유 같은 뽀얀 느낌 보이세요? 보통 저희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샴푸들은 투명해가지고 약간 묽은 느낌? 이런 느낌이 되게 많은데 헉, 보이시죠? 펌핑하고 났을 때 끝까지 남아있는 이 영양감. 영양감이 진짜 엄청나겠다라고 눈에 보는 순간 그게 보였고 쫀득한 느낌. 샴푸의 가장 중요한 거는 부드럽고 풍성한 거품을 이용해서 노폐물 청소를 해주는 거, 두피 청소를 해주는 거. 꾹 하고 한 펌프만 눌렀습니다. 지금 우리 두피 위, 모발 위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시원하지 않으세요? 보기만 해도 시원한 느낌 들지 않으세요? 라일락님? 그쵸? 두피가 깨끗해야 냄새도 안 나고 노폐물 배출됩니다. 건강한 모발이 자랄 수가 있는 건데 진짜 두피 위에 계속해서 마사지를 하고 시원하게 긁어주고 모발을 마사지 하는 동안 이 거품이 계속 나는 거예요. 사라지지 않아요. 시원하게 나중에 닦아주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쫀쫀하고 풍성한 거품이 생성이 되더라고요.